이거는 메밀 비빔냉면, 이거는 메밀 물냉면. 물, 열무김치. 안녕하세요. 여기는 평택의 오가 면옥집인데 냉면 맛집이라 그래서 찾아왔습니다. 짠! 여기는 물냉면, 그리고 여기는 비빔냉면. 잘 먹겠습니다. 아. <laughs> 아니 괜찮아요. 저 상관없어요. 인사 이렇게 해도 돼요. 여기 사장님. <laughs> 네. <laughs> 음, 맛있다. 이거 육수가 다르다. 어, 너무 맛있다. 제가 겨자랑 식초를 넣었는데 그 전에 일반적인 냉면은 좀 맹맹해가지고 식초, 겨자 한 열 바퀴 뿌리거든요. 근데 얘는 육수부터가 달라. 맛있다. 어, 맛있어. 겨자 뿌리고 식초는 딱 두 방울 넣습니다. 한 방울, 두 방울, 세 방울. 먹기 전에 계란을 먹어야 되는데. 음. 맛있다. 냉면 일단 차가우니까 만두가 따뜻해. 좋네. 음. 김치도 맛있어. 맛있네.
와, 맛있는데? 이거 좀 더 넣어서 먹어볼게요. 진짜 맛있다. 음. 괜찮아. <laughs> 아, 맛있어요. 진짜 맛있네요. 음. 양념이 와우. 이거는 진짜 다시 올 것 같은데요. 너무 맛있다. 비냉은 또 비냉 양념장이 기가 막히네. 제가 먹을 때 좀 약간 리액션이 좀 그래도 있는 편인데 누가 이렇게 옆에서 사장님이 쳐다보시거나 이렇게 좀 이렇게 보시면 약간 굳어. 그래서 아까 사실 조금 굳었어요. 사장님이 이렇게 귀엽게 잘 봐주시는데 약간 누가 이렇게 쳐다보면 아직은 제가 쪼렙인가 봐요. 크게 되려면 좀 멀었다. 거의 다 먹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이렇게 묻혀서 어우, 너무 배불러요. 비냉도 너무 맛있었고 물냉도 너무 맛있었습니다. 너무 맛있었어요? <laughs> 아, 왜냐면 간만에 냉면 맛집을 찾아서 음, 기분이가 좋네요. 구독! 어, 사장님이다. <laughs> 아, 괜찮아. <laughs> 인사해주세요. <laughs>